네, 안녕하세요. gyakstv 하임이 아빠 애견훈련사 김규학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만나 뵙는 것 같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오고 너무 더워서 훈련소 정비를 좀 하고 이것저것 일이 있어서 영상 촬영을 많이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우리 저먼 셰퍼드 젤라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근황을 좀 보여드릴까 하고요. 훈련을 많이 못해서 진도는 많이 나가지 않았지만 그래도 성장한 모습에 중점을 둬서 훈련을 조금 해볼까 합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요. 그래도 요즘에 조금 한풀 꺾인 것 같아서 다행이긴 합니다. 네, 그러면 바로 젤라와 함께 훈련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장애물을 하러 갑시다. 고고!
그렇지! 공놀이를 하러 갑시다. 젤라. 와우. 오랜만에 하는 훈련이라서 간단하게 훈련을 해봤습니다. 많이 자랐습니다. 몸집은 커도 아직 4개월밖에 안 됐다는 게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laughs> 4개월밖에 안 됐다니. 그러면 마저 저는 젤라랑 공놀이 좀 더 해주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빠이염. 젤라. 아우스. 그렇지. 뿌링.